이게 누룽지 닭백숙. 이게 상당히 푹 삶아가지고 연하거든요. 와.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7월 21일 민생회복지원금을 타는 날인데요. 어제는 초복이었고 맛있는 걸 못 먹어서 오늘 민생회복지원금을 타가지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겠습니다. 일단 동사무소 들려서 출발해 볼게요. 어제 초복인지도 모르고 잠깐 넘어갔는데 그래서 오늘 우리 딸과 제 딸과 함께 미래 작가를 지망하는 딸과 함께 딸이 원하는 음식, 그 음식을 다시 먹으러 가겠습니다. 네, 저도 그거 상당히 좋아하고요. 너무 맛있어요. 저번에 한번 갔었는데 진짜 맛있는 영양식입니다. 제 딸이 20살 대학생입니다. 대학생이라서 성인이고 <laughs> 같이 민생회복지원금을 미성년자가 아니라서 같이 따로따로 가가지고 이제 신분증을 내고 그렇게 해야 돼가지고. 자, 오늘 온 곳은요, 예전에도 한번 왔었는데 이 음식을 상당히 저도 좋아합니다. 그리고 건강식이고 이곳이에요. 꼬꼬! 꼬꼬! 사장님 안녕하세요. 저번에 유튜브 찍었던, 예, 오늘 먹으러 왔거든요.
아, 예.
근데 오늘도 좀 먹으면서 좀 찍을게요, 제가.
두 분이세요?
예, 두 명이에요. 어디? 저 청양고추 좀 많이 좀 갖다 주세요. 이게 누룽지 닭백숙. 이게 상당히 푹 삶아가지고 연하거든요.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요거는 누룽지 죽. 이게 진짜 여기에 포인트입니다. 와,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어. 나도 맛있게 먹을게. 먹어. 이야. 와, 이거 봐. 닭가슴살. 소금 푹 찍어서.
와. 주야, 맛이 어때?
아, 원래 처리 좀 했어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와가지고 스킨에서 봤는데. 나 15만 원 있으면 그거
와. 이게 조금 허해 보여도 간이 딱 맞아, 이게. 그치? 허해가지고 간이 약할 것 같은데 살짝 짭조름하면서, 그치? 와. 야, 누룽지 봐봐. 와. 와. 지우, 너도 이거 먹어봐. 어서. 뜨끈뜨끈할 때. 와. 소금을 넣어서. 와. 이 누룽지가 진짜 진짜 구수하지? 와.
영진이 표정 안 좋은데. 왜 내가 맨날 졌는데요.
와.
저번에 영진이가 캐리하다가 후반에 말아먹어가지고. 너가 단톡방에서 얘기해줘. 며칠 좀 이따 갈 것 같아.
상당히 구수하고 쫀쫀하고 쫀득쫀득하고 너무 구수해.
난 지금 했는데.
맛있다. 와.
안 갈라 그랬는데 못 친 거는 안 들어오던데? 그래서 비행기가 완전 확 늘어나고 이러진 않더라고.
그러니까 잘 쳐도 안 포함되지 않는다는 거야.
그러니까 20경기 중에 10경기 너가 제일 좋은 스코어 10경기 그거 갖고 맞추는 거야. 그래서 이제 웬만큼 조금 못 친 거면은 비행기가 변동이 없고 못 친 걸로만 자꾸 내려가니까 계속 내려와요 계속. 이제는 뭐 조절해 봤어요?
이런 식으로 말했어요.
아니
너무 맛있지 않아? 와, 진짜.
유명해.
이게 진짜 연해가지고요. 이게 그냥 다리가 쏙쏙 빠져.
삼계탕
소금 찍고.
생선을 너무 많이 드세요. 내가 볼때 지금 바닥 안 일어나요. 아, 저는 엄청 남기는.
아니야, 말기가 어르신 다 힘든 거예요.
<laughs> 진짜 고소하다.
아니잖아, 가격 없잖아. 아는 데서 밀려오면은 그냥 엄청 남겨 먹을 수 있는 게 생선인데.
와.
같은 거 사는데 이제 자기네 거 사면은
와. 요거를 이렇게 소금을 타가지고, 아, 소주를 못 먹는, 차를 끌고 가지고 소주를 못 먹는 게 아쉽다 지금.
사업을 엄청 하나 봐.
와.
그거를 맨날 다 던져주는 거 보면
<laughs> 진짜 맛있어.
이걸 맞춰가지고 자기가 해온 거를 대사업자로 파는 거야. 등산장
와.
체육대회 때 열기가 하나도 안 나고 먹어봐야 돼.
니네 얼마나 줘? 구독자?
와. 동치미 국물. 옛날 맛이 나는 동치미예요. 와, 진짜 맛있다. 새콤하고.
하나 다르잖아. 코드까지는 모르겠네. 연말정산 선택하잖아.
링크 들어가면은 바로 알람 딱 나오고.
와. 소금 찍어봐서.
이거 신청하면 어떻게 써요?
상품권 온다는 거 아니야?
나는 그래서 나 단양사랑 상품권이잖아. 나는 그냥 그래서 단양사랑 상품권 준 거야. 아, 민호는 카카오톡 시키면 뭘로? 나는 단양사랑 상품권 시키지.
얼마 주는지
아니 그냥 여기다가 그래 나는 단양사랑 상품권 등록해놔서 여기 돈이 뜨잖아. 20만 원이 올라왔어.
새콤.
그리고 나는 삼성페이여가지고 그냥 여기서 이렇게 단양사랑 상품권 꺼내가지고
와. 와, 진짜 이 죽, 진짜 죽도 맛있고 백숙도 너무 연해가지고 진짜 먹기 너무 편합니다.
다음 달에 내가 바빠야지.
와. 쥐야, 어떤 거 같아? 너가 먹고 싶어 했던 거 먹으러 왔잖아.
누룽지가 고소하고 집 닭이 야들야들.
응.
조만간
아플 때 먹으면 바로 나을 것 같지? 그렇지 않아?
아마도.
근데 그거는 형 보수가 끝나고 한 달 세우면 보수랑 관계없이 9월 달에는 근데 시장에 짐이 있으면 우리 그 비상금을 나가야 그것만 남아도
와. 뼈가 아주 아주 푹 삼겨가지고 그렇지. 뼈도 으스러져. <laughs> 와. 인삼. 아, 좋다. 마늘. 와.
왜 회사에서 해?
싹싹 긁어가지고 이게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거 남기고 가면 안 돼요.
1등 무조건 나야겠다.
자, 이렇게 탄 다음에 와, 와. 여기 접시에 담긴 죽이랑 여기 죽이랑은 맛이 또 틀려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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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목. 호로록 그냥. 와. 마지막 동치미. 네, 잘 먹었습니다. 네.